안녕하세요. 텐이어입니다. 오늘 살펴볼 회사는 이오테크닉스입니다. 동사는 레이저를 이용하여 반도체, 인쇄 회로기판, 디스플레이, 휴대폰 산업의 주요 생산 장비를 제조하여 국내외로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동사는 그간 반도체 생산 장비인 레이저 마커와 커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해왔는데 현재는 동 분야에서 축적한 기술을 바탕으로 인쇄 회로기판과 디스플레이 장비들을 함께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역별 매출 구성을 살펴보면 내수가 사십칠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 해외 수출이 오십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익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사 분기 기준 동사의 잠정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팔백오십이억 원, 구십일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매출과 영업이익이 모두 증가했습니다. 사 분기 실적 상승의 주된 원인은 반도체 및 인쇄 회로기판향 매출 호조로 보입니다. 현재 동사가 확보하고 있는 레이저 기술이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도 동사의 수익성은 유지 또는 향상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다음으로 안전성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 동사의 유동비율은 사백구십이 퍼센트로 우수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부채 비율도 십육 퍼센트로 낮은 편입니다. 여기에 최근 분기 영업활동 현금 흐름도 정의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매크로 상황과 업황에 따라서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로 전환될 수 있으니 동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시장 상황을 꾸준히 모니터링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기준 이오테크닉스 주가는 구만 천 원대에서 소폭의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동사의 주가는 지난해 사월 십삼만 육천삼백 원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 꾸준히 등락을 거듭하다가 현재는 하향 추세로 접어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가가 당분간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요. 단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레이저 응용 분야가 확대되고 있고 동사가 판매하는 품목 또한 점차 다변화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현재보다 매출이 안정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단 정보통신과 디스플레이, 인쇄회로기판 등 새로운 품목들도 대내외 환경 및 산업 환경에 따라 경기 부침이 큰 모습을 보이므로 주가 등락폭은 여전히 심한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 이어서 배당을 살펴보면 동사는 한 주당 구백 원의 배당금 지급을 결정했으며 현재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영 점 구팔 퍼센트입니다. 안전마진은 다음과 같이 정했는데요. 동사가 갖고 있는 자산의 가치와 그간의 실적을 토대로 추정한 수익가치, 미래 성장분을 고려한 성장가치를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동사의 주가는 적정 가치에 비해 다소 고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반도체 및 정보통신 산업 자체가 매크로 상황에 많은 영향을 받는 만큼 다소 보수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보며 미래 성장성에 후한 점수를 주더라도 팔만 원 중후반대를 상회하기는 어렵다고 보기 때문에 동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팔만 원 초반대로 내려올 때마다 시장 상황을 모니터링하면서 매매 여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속 자료들은 투자자의 증권 투자를 돕기 위해 배포되는 자료입니다. 영상 속 자료와 이미지, 영상에 대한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합니다. 또한 본 채널과 영상에 수록된 내용들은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로부터 얻은 것이지만 본 채널은 자료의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상기의 자료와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구독자 및 시청자의 투자 결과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지에 대한 증빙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투자의 결정과 이에 대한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